신나는 경기도 여행 남양주 편입니다. 남양주에는 볼거리, 먹거리 등등 당일치기 여행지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추억의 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레트로 추억여행, 여기는 능내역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친 상황이 비단 나뿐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누구든지 지금 상황에는 답답함을 뒤로하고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여행하면 기차 여행이죠. 덜컹거리는 무궁화호 열차를 타고 떠났던 추억을 더듬어 볼 수 있는 간이역이 많은데요. 그중 한 곳이 오늘 가볼 남양주 능내역입니다. 수도권에 위치하고 주변에 이쁜 카페들도 많이 있어 젊은 연인들의 데이트 성지이기도 합니다. 레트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남양주 능내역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능내역 역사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능내역은 팔당역과 양수역 사이에 있던 중앙선의 철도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중앙선 철도가 개통되었을 당시에는 능내역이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팔당역 다음이 바로 양수역이었는데요. 그러다 해방 이후인 천구백오십육 년 중앙선 철도가 정비되면서 능내역이 새로 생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역장이 없이 역무원만 있는 간이역으로 영업을 시작하였다가 천구백육십칠 년 보통역으로 승격이 됩니다. 아무래도 능내리 주변에 명소들이 많아서 수도권 사람들이 자주 찾았기 때문인 듯합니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구일 폐역했습니다. 그 대신 역에서 북동쪽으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운길산역으로 역사를 이전했습니다. 경의중앙선 철도의 노선이 변경되어 팔당에서 능내역으로 우회하지 않고 신설된 운길산역으로 바로 직진하게 되어 양수리까지의 운행시간은 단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강변을 감돌아 지나가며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을 더 이상 볼 수가 없는 것은 아쉬운 점입니다. 능내역은 폐지가 되어 기차가 다니지 않자 능내역은 버려진 채 낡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능내역은 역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보존하고 관광용 쉼터로 사용하기 시작하여 새로운 관광명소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건물은 비록 낡았지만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옛 기차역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는 폐선 부지가 자전거 도로로 바뀜으로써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의 휴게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능내역은 남양주시의 구철도역으로는 유일하게 관광시설로 보존된 곳입니다. 능내역은 팔당 드라이브 코스 중 한 곳으로 자전거 라이더들이 많이 찾을 뿐만 아니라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 사진가들의 출사지로도 사랑받는 곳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어디를 가나 주차장부터 찾게 되는데요. 능내역은 주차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철길 옆에 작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면이 많지 않아 주말에는 인근 카페 주차장에 차를 많이 세우기도 합니다. 주말에 오신다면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차장 옆으로 철길이 있습니다. 기차가 다니지는 않지만 금방이라도 기적소리를 울리며 기차가 지나갈 것만 같습니다. 지금은 기차가 다니지 않는 철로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걸으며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다른 곳의 기차 레일은 운행하지 않으면 철거를 하는데요. 여기 능내역은 레일바이크가 운행하는 구간이기도 해서 철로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능내역은 간이역답게 아담합니다. 낡을 대로 낡은 능내역이라는 간판이 역사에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흑백 영화에 나오는 듯한 풍경입니다. 역으로 들어가는 문 오른쪽에 추억의 빨간 우체통이 있고 아래 능내역 스태프 그림도 있습니다. 역사 건물 왼편에는 초등학교 다닐 때 앉았던 낡은 나무 의자가 줄지어 있습니다. 의자를 보는 순간 옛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나무 의자에 앉아 그 뒤에 있는 빛바랜 흑백 사진을 배경삼아 추억 사진을 찍기 좋습니다. 레트로 열풍으로 인테리어 소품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지만 그때 그 시절에는 실제 사용했을 법한 많은 의자들이 여행객들의 숨터로 때로는 포토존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중년층에게는 옛 시절의 추억을, 그리고 젊은 층에게는 부모님 어릴 적 시절을 그리며 낯선 기차역에서 모두의 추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역사 안으로 들어서니 간이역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대합실 내부에는 매표 창구, 옛 사진들, 그리고 이곳을 찾는 여행객들이 써놓은 듯한 낙서까지. 비록 관리가 되지 않아서 아쉬운 곳이기는 하지만 오히려 이런 풍경들이 지저분하다고 생각이 들기보단 옛 시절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 드는 장소이기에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매표소 안에 역무원이 손님을 기다리는지 대합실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에는 기차역이나 철로를 배경으로 찍은 흑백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네 부모님이 어릴 때 떠났던 기차여행 모습입니다. 아련하면서도 레트로 느낌이 가득해서 젊은이들이 좋아하는지도 모릅니다. 대합실 벽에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남양주 능내역 폐역의 역사가 담긴 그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월만큼 오래된 난로 연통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 시린 손을 녹여주던 난로는 없지만 그 온기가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대합실에는 지금도 기차 시간표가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당시 기차 요금도 있는데요. 지금과는 비교도 되지 않게 저렴합니다. 능내역에서 청량리까지 가는 요금이 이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안동은 만 이천칠백 원이었네요. 이 시간표를 보고 수많은 사람이 중앙선을 타고 능내역을 오고 갔을 겁니다. 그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능내역사 안을 둘러보니 기차를 타고 시간여행을 하는 듯합니다. 대합실 한쪽에 많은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누가 기증했나 하고 자세히 보니 이곳을 찾아 사진을 찍었던 기증자의 이름이 있습니다. 교복이나 결혼복을 입고 찍은 걸 보니 추억을 담으려 한 듯 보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문을 닫은 역사, 그리고 그곳에 추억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대합실에는 빛바랜 사진들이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역사 밖 우측에 무궁화호 대수선 객차를 개조해 만든 열차 카페가 있습니다. 지금은 문이 닫혀 있습니다. 페인트 칠이 벗겨진 모습이 왜 이리 안타깝게 다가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카페가 다시 문을 열어 활기가 넘쳤으면 합니다. 남양주 팔당댐에서 시작하여 능내역을 지나 북한강 철교를 거쳐 충주 탄금대까지 이어지는 남한강 자전거길은 전국 라이더들에게 사랑받는 아름다운 코스입니다. 그래서인지 자전거 도로가 지나는 곳이라 역 앞에 자전거 대여소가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자전거가 줄지어 서 있는데 자전거 대여 가격은 한 시간에 사천 원 정도입니다. 능내역에서 북한강을 따라 가족끼리 연인끼리 자전거를 타보는 것도 아름다운 추억이라 생각이 듭니다.
능내역은 추억의 기차 여행을 더듬어 볼 수 있는 간이역입니다. 지금 기차는 다니지 않지만 낡은 흑백 사진을 통해 기차 여행과 추억을 느낄 수 있고 능내역에서 자전거를 대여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카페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잠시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평일에 시간을 내어 능내역에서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에 휴식을 주면 어떨까요?